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, 보고형님. 저는 이천십 년도 이월에 입대해서 이천십이 년도 일월에 전역한 해군 예비역입니다. 어, 요즘 해군썰이 많이 올라오네요. 해군 배를 타면은 고생만 고생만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까 하는데, 꿀배도 이런 꿀배가 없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기도 하고 자랑도 하고 싶어서요. 아니, 배 탄다는 것 자체가 개 힘든 거 아니야? 개토 나오는데 그냥. 저의 군생활 탔던 꿀 of 꿀배에 대한 썰을 쓸까 합니다. 약간의 엠에스지가 조금 첨가됐어요. 자, 때는 이천십 년 사월. 저는 해군 이함대로 자대 배치를 받았죠. 그 당시 천안함 사건이 터지고 분위기가 뒤숭숭한 상황에서 저는 어디로 갈지 불안함과 초조함으로 덜덜 떨고 있을 때였습니다. 관할하는 영역이 크다 보니 섬으로 갈 수도 있고 순전히 운빨 뽑기였죠. 그리고 운명의 전산 뺑뺑이로 가야 될 곳이 결정나고 발표를 받게 되었는데, 생전 듣지도 보지도 못한 배 이름과 함께 당시 행정부사관이셨던 중사님이, 야, 트수야, 야, 넌 진짜, 야, 너는 진짜 편하게 군생활하겠다. 너는 가는 배가 그냥 개꿀이야. 너 백 썼냐? 그리고 그 다음날 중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 꿀배였죠. 흔히 잘 아시는 전투함이라고 부르는 이지스함, 구축함, 호위함, 그리고 초계함, 군수지원함, 상륙함, 기뢰함, 소해함 등 전투용 목적이 아닌 전투지원정으로 있는 그런 데로 간 거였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서도 꿀이 흐르다 못해 꿀단지를 그냥 흘러 넘쳐가지고 담을 수도 없을 만큼 꿀이 쳐 흐르는, 이름하여 항만 청소정, 즉 유류 청소정이었습니다. 어, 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. 가운데가 비었네. 제가 탔던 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일반적인 배 모양이 아닌 배 중간 부분이 일부가 뚫려 있고 그 밑에 컨베이어 벨트를 내려서 바다에 떠있는 부유물을 올려가지고 청소하는 게 저희 배의 주 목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전투지원정이 있는 부대 자체가 짬이 차다 못해 전역을 앞두고 계신 말년 상 원사님들이 그런 오시는, 쉬시러 오는 그런 곳이었죠. 그 당시 부사관 기수가 두 자리 숫자 중후반 사이인 기수이신 삼십 년 이상 군생활하신 분들이 모인, 말 그대로 어지간한 사령관보다 더 짬이 높은 곳이다 보니 실예로 앞에 배의 정장님은 사령관님과 커피 한 잔 마시고 올게라고 하면서 진짜 커피 마시고 오실 정도의 짬밥이었죠. 참고로 해군은 오백 톤급 미만의 지휘관을 정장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이상은 함장이라고 하죠. 함대 사령관 투스타도 부사령관 원스타도 쉽게 털지 못하는 그런 곳이었죠. 참고로 대령이 열 명 아래, 그 외 중령, 소령, 대위, 중위, 소위는 발에 치일 정도로 많은 부대였습니다. 해군에서 흔히 말하는 출동을 나가면은 이 주 이상 먼 해상에서 뱅뱅 떠있으면서 많은 고생들을 하는데, 제가 탔던 배는 항구에 배가 입출항할 때 스크류나 걸릴만한 부유물이 많을 때 부대 안에 항구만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하는 그런 배였습니다. 출동이요, 오전 아홉 시에 나가서 열 시, 열한 시면은 다시 원위치하고 호줄 잡고 정리하다가 식당 와서 밥 먹었습니다. 그 외에는 여느 배 타는 수병이처럼 깡깡이질도 하고 페인트 칠도 하고 뭐 잡다한 작업을 하는 게 다였죠.
그리고 저희는 육상생활관을 썼습니다. 한마디로 해군이었지만 배 위에서 먹고 자고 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죠. 함정수당이라고 해서 그때 당시 이만 칠천 원 정도가 나왔는데, 수병은 한 달에 출동을 십사 일 이상을 뛰던 일 일 하루를 뛰던 고정적으로 그 돈이 나오고, 그것까지도 다 받고 휴가가 잦더라도 배를 탔다고 육상에 근무하는 수병보다 훨씬 많이 나갔습니다. 가끔 한 번씩 배 타는데 거의 육상 근무랑 동일한데 혜택은 다 받았네? 꿀이 흐르다 못해 주체를 못한 저의 썰을 풀어보았습니다. 해군분들은 꿀이 뭔지 모르는 것 같아요. 제가 봤던 꿀 중에 가장 꿀은 공군이었어요. 제 썰 중에 공군 헬기 쪽 그쪽에서 근무했던 친구 있는데, 병사가 하도 없다 보니까 병사한테 일을 안 시키고 병사는 그냥 물당 같은 거나 하고 커피나 타고, 그리고 막 작업 지시 내려오고 그러면은 거기 이제 담당하시는 분이 전화 역으로 걸어 어디서 어? 우리 애들 빼가가지고 작업 돌릴라 그러냐고 소리 꽥꽥 지른 다음에 어디 가지도 말고 넌 사무실 지키고 있으라고 우리가 다 할 거니까. 간부들은 다 제설 작업하는데 그 친구는 커피 마시면서 전화 대기하고 있고 뭐. 그리고 공군 간 친구들 중에 얘기 들어보면은 근무 하나도 없고 그래가지고 맨날 엑셀로 갔다가 그림 그리고 이상한 거 막 프로그램 만들어가지고 이제 갖고 놀고 만화 그리고 소설 쓰고, 군대 내에서 문화적으로 폭발하는 그런 곳. 내가 봤을 때 공군의 슬로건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, 르네상스 공군 해가지고. 물론 공군 친구들 그 훈련량을 뭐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만은, 저는 한 두 달에서 한 달에 한 번씩 훈련했거든요. 훈련 플러스 검열 나오는 것 때문에 맨날 훈련이야. 독고다이 밑에 내려가서 고개 이렇게 하고서 이러고서 엔진 밑에서 이러고서 하부에서 이러고 있어 볼래? 나오면 이러고 밥 먹고. 이게 안 내려가서 손에 막 기름 잔뜩 묻어있고 막 얼굴에 막 개 때 존내 묻어있고 세수하고 막 이러는데 세수해도 얼굴에서 몸에서 기름 냄새 겁나나. 밥 먹으러 가면은 막 옆에 병사들이 얼굴 찌푸리고 그래. 후임인데도. 여러분들 꿀은 솔직히 뭐 육군에서도 꿀은 있습니다만 군에서 꿀은 퍼센테이지가 낮아요. 영 점 오? 약간 이런 애들만 진짜 야 꿀을 빨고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꿀이 뭐야. 존나 귀찮지. 하루 종일 귀찮게 하고 하루 종일 이 업무하고 일하고 근무 쓰고 개토 나오지. 근데 공군에서는 그런 썰을 푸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. 공군 썰 올라온 거는 내가 얼마나 꿀을 빨았는지에 대해서 자랑하듯이 쓰는데, 사실 육군 같은 경우에는 자기 꿀 빤 거 계속 이렇게 막 어필하고 막 이러면 약간 폐급으로 보거든요. 그만큼 열심히 안 하고 조직에서 열외당이거나 아니면은 조직에서 자기 혼자 다른 짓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 다 빡세게 일할 때 자기는 놀았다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폐급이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부적응자로 보는데, 공군은 뭔 서로 자랑해. 아, 우리는 근무 쓸 때 간부들이랑 같이 잤다. 간부들도 <laughs> 존나 웃겨. 공군은 간부들도 되게 프리해. 물론 제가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썰왕썰래로 올린 공군 썰들 보면은 다 꿀 빨아요. 다. 한 명도 안 빼고 다 꿀 빨았고, 심지어 공군에 있으면서 여자친구 만들어서 간부랑 하사였나 중사였나 중위였나 하여튼 간부랑 눈 맞아가지고 결혼하고 그런 친구도 있고, 파라다이스 아니야? 파, 파, 파라다이스 같은데 내가 봤을 땐. 아니 이 친구가 지금 저는 해군에서 엄청 꿀 빨았죠. 육상 근무만 하고 그러는데 뭐 호출 잡고 그러고서 점심 밥 먹고서 그런 다음에 함정수당으로 이만 칠천 원 더 받고 휴가도 며칠 더 나갔어요. 개꿀 빨 꿀 of 꿀 배였어요. 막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무 귀엽다. 공군 애들은 물론 다 그렇진 않겠지만 공군 애들은 자격증 네다섯 개씩 따서 나오더라. 그래서 왜 그렇게 따냐 보니까 할 게 없어서 그걸로 해서 시간 그걸로 때우고 자격증 공부해가지고 자격증 막 나가서 딸 수 있게 돼 있어서 중장비 자격증 따고 공부 말고 할 게 많이 없대. 물론 이제 공군 갔는데 헌병대라든지 공군 헌병이라든지 막 공군 뭐 운전병 이런 특수한 보직 그런 걸로 간 친구들은 꿀 빨았다는 썰 없어. 하, 막 여름에 막 뒤어 뒤지게 했는데 그 무슨 장갑차 타고서 에어컨도 안 나오는데 막 미칠 것 같아가지고 죽을 뻔했다 막 이런 거. 그런 거 말고는 다 꿀이야. 정말 이게 꿀 of 꿀이어서 정말 자기가 느꼈을 때 다른 해군들보다 훨씬 꿀이었다고 꿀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라면 해군 존나 빡센데. <laughs> 여러분들 해군 가실 때 한 번씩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귀여우면서도 뭔가 섬찟한 그런 썰이었네요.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여러분들은 어떤 재미난 이야기들이 있나요? 여러분들의 재미난 이야기 네이버 카페 개복어 팬다 모여라 개팬다로 오셔서 썰왕썰래 게시판에다가 글 남겨주시면 유튜브로 작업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오늘도 나라 지키느라 자기가 꿀 빤다고 착각하고 있는 모든 군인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유바.